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부정선거하면 굉장히 우리 야권에서 민감한 현안이죠. 바로 사일오 때 우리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예, 그런 건데, 이번에도 말이죠. 우리 국민의힘에서 사전투표 어, 현장에서의 에, 말하자면 부정선거 어, 요인, 아, 이거를 적발을 해서 선관위에 신고를 했고 선관위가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중점적으로 보도해드리고요. 어, 드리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재명 후보가 말이죠. 타임지 기자회견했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 보도가 나오는 것이 타임지 실물 거기에 나오고 어, 저 보도가 된 게 아니고 인터넷판에만 지금 어, 온라인으로만 올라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타임지가 말이죠. 그동안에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 이 후보자들 어, 인터뷰한 후보자들마다 다 당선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께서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 이번에는 이재명의 그런 당선 가능성 때문에 에, 타임지가 기획적으로 어, 이재명의 기사를 실은 건 아니고요. 어, 우리 윤석열 후보 쪽에도 어, 요청을 했는데 아직 안 실렸을 뿐이다. 이런 점을 염, 염두에 두시고 이 기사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요, 이제 윤석열 후보 이 찬조 연설이 여기저기서 지금 많이 있는데, 오늘은 말이죠, 어, 이 원전, 어, 그야말로 탈원전을 보고 아, 이렇게, 이대로 있을 수는 없다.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이 월성 원전 조작 사건을 보면서 어, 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윤석열 캠프에 조인을 해가지고요. 오늘 여덟 번째 찬조 연설자로 나섰습니다. 그래서 이 찬조 연설 내용 말씀을 드리고, 지금 백부, 어, 백범 선생, 어, 이 증손자와 증손녀가 각각 이재명과 윤석열 후보로 나뉘어져서 지금 예, 유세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뭐 어떻든 간에 정치적인 표현의 자유는 뭐 형제간이든 부모든 간에 예, 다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뭐 이거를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하나의 사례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되면 어, 윤평중 여러분들 제가 종종 한 번씩 소개해 드리는데요. 윤평중 한신대 명예교수, 이 철학 박사인데요. 정치철학 박사인데, 이분이 쓴 오늘 삼월 사일 오늘 쓴 칼럼, 우리가 바로 그 국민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권 교체를 왜 해야 되는 건지 아주 잘 정리를 해놨어요. 이 칼럼 하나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전투표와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십칠 점 오칠 퍼센트 칠백칠십육만 명입니다. 그래서 사상 최고 투표율을, 투표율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다만 호남권이 굉장히 강합니다. 호남권 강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겠어요? 이재명 지지자들이 대거 사전투표에 몰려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북이 이십오 점 오사 퍼센트, 광주가 이십사 점 영구 퍼센트, 이 등, 삼 등을 지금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경북 이십 점 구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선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서울은요, 전국 투표율하고 비슷해요. 십칠 점 삼일 퍼센트. 가장 낮은 곳이 경기 십오 점 이일이 퍼센트, 대구가 십오 점 사삼 퍼센트, 인천이 십오 점 오육 퍼센트 비교적 낮았습니다. 그래서 삼천오백오십이 개 투표소에서 진행이 됐고요. 이 코로나 확진자하고 결리자도, 어, 격리자도 사전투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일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사전투표소를 방문하면 일반 선거인들하고는 동선이 분리된 임시 기표소에서 투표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어, 이번 이제 사전, 어, 투표율이 굉장히 높았는데, 어, 재작년 총선 때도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 십칠 년 대선 때도 이십육 점 공육 퍼센트였는데요. 이대로 가면, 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어, 사전투표율보다도 훨씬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말이죠. 어, 지금 매일경제에서 단독으로 보도하고 있는 건데요. 전국에 있는 삼천오백 개 사전투표소에서 지금 돌연 파란색 방호 장비 쓰지 말라, 사용 중지, 지금 이제, 어, 선관위의 지침이 내려가서 지금 총 비상사태에 걸려있다. 이거는 바로 뭐냐, 여러분들 이 고무장갑 전부 파란색이잖아요. 마스크 파란색, 이런 거 쓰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투표 지원 인력들이 방호 장비 중에서 파란색 장비가 들어간 거 일체 사용하지 말라. 그래서 국민의힘에서요, 이의 제기를 해가지고 중앙선관위가, 어, 이러한, 어, 우리 당의, 에, 요청을 받아줬어요. 그래서 중앙선관위가 이 행안부하고 지자체가 아니라 직접 투표 지원 인력을 관리하고, 또 이 선관위가 방호복, 방호 장갑, 또 안면보호대, 이 방역 관리 물품을 지급하기 때문에 요런 이 방호복, 방호장갑, 안면보호대 이런 것들 중에서 파란색 전부 다 쓰지 않도록. 왜냐면요, 이 민주당을 연상케 하잖아요. 당연히 파란색이니까. 그래서 이걸 뭐 써서는 안 된다, 이렇게, 에, 요청을 했어요.
어, 공직선거법 제구십 조에 말이죠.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행위 딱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특히 특정 정당을 연상케 하는 행위가 특정 정당에게 유리하거나 또는 불리하게 작용하는 것 딱 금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방호장비 색깔, 예, 이건 문제가 있다. 이래서 우리 당에서요, 어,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요, 예, 투표소 현장 인력들에 따르면은 투표함 봉인지가 파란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아, 그리고 이제 투표용, 이 기표용이죠. 기표용구 인주는 또 빨간색이다. 그런데 이게 이 빨간색, 이 기표, 이 기표용구 인주, 이거는 뭐 모든 인주는 대한민국에서 다 빨간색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거는 뭐 우리에게 관성적으로 우리 국민의힘이 빨간색을 쓰기 전부터 빨간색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나마 좀 이해가 되는데, 지금 이 코로나 바-, 어, 상황에서의 선거, 어, 지금 이제 사실상 이제 처음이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물론 사일오 때도 있었죠. 근데 지금같이 심각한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아주 그야말로 이제 초박빙으로 흐르는 이러한 선거의 특성으로 볼 때 이런 민주당을 연상케 하는 파란색 장비 일체 중지하라라고 하는 선관위의 결정, 뒤늦었지만은 그, 어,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장갑이라든가 그 다음에는 이 방호복, 그 다음에 안면보호대 파란색 전부 다 교체하기로 결정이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지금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초박빙이다 보니까 지금 뭐 실수가 나온다, 막말이 나온다, 뭐 이러면은 이걸 덮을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재명 후보가 연설 이거를 좀 바꿨어요. 지금까지는 굉장히 달변형이기 때문에 뭐 이 달변형을 갖다가 완창형 달변이라고 하나요? 현장에서 막 즉석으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왜 이게 말, 말이, 말이 잘 넘어가느냐? 말이 진실되지 않게 자기 생각나는 대로 말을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거짓말이 반쯤 더 섞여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가 말을 못해요. 아니 거짓말 저렇게 잘하는데 말을 못하면 그것도 또 이상하죠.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게 말의 실수가 나오면 즉흥연설을 통해서 걷잡을 수 없기 때문에 남은 일주일 동안 이재명이도 철저하게 원고 중심의 연설을 하는 걸로 지금 다 바꿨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까지 이제 마이크만 잡으면 막 청산유수같이 명창 소리꾼 같은 에, 그러한, 어, 연설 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왜냐하면 최근에 에, 우크라이나 대통령 육 개월 정치 초보다 이래가지고 이 얘기를 해서 국내외 엄청난 조롱을 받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상당히 자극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타임즈, 뭐 타임즈는 설명이 필요 없죠. 이 타임즈에서 말이죠. 어, 이재명 인터뷰 내용을 보도했어요. 인터넷판에만 지금 게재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과거에 박근혜라든가 문재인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지면 발행으로 표지 사진까지 장식했는데 이번 이재명 후보의 경우에는 인터넷판에만 딱 실려 있어요. 그래서 이 어린 시절 얘기가 이제 많이 실려져 있고, 이 어린 시절의 이 성장 스토리 이거를 갖다가 이 타임즈에서 한국 경제가 성장한 거는 거의 똑같다, 이 판박이다, 이렇게 좋게 싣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요, 이 대장경 문제, 대장동 사태라든가 김혜경 씨의 이, 어, 이 불법 의전 문제 이런 거에 관해서도 마찬가지로 싣고 있는데, 정말 놀라운 점은 말이죠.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중국과 더 가깝게 일을 하겠다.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도 말이죠. 이 전통적인 한미 동맹 관계를 무시하고 전략적 협력 관계에 있는 중국과의 관계에 우선적 방점을 찍고 외교안보 정책을 추진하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안보의 기본 틀이 많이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를 아예 싹 무너뜨리겠다는 거예요. 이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이 국제적으로 그러지 않아도 문재인 대통령도 어, 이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다 이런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 제가 보기에 이재명은요, 수석 대변인 갖고도 아니고 뭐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뭐 이 보좌관이다 이 정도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상당히 우려되는 대목까지도 인터뷰를 통해서 밝혔어요. 이것만 보더라도요, 이 한마디만 보더라도 이재명의 외교안보 정책을 과연 우리가 신뢰할 수 있겠느냐, 아니올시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요, 에, 이번, 어, 이 타임지 보도 내용을 보면, 아, 타임지 보도 내용을 보면 우선 어렸을 때 얘기를 지금 많이 싣고 있는데, 자, 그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나가지고, 어, 매일 초등학교까지 왕복 십 마일 걸어다니는 얘기.
예, 그리고 정말 너무나 가난해서 이 종이나 크레용을 살 수 없을 정도로 가난해서 어, 이 미술대회에 참석하는 동안에 친구들이 본인은 학교 화장실을 청소했던 일들. 자, 그래서요, 학교의 작은 도서관이 어, 이재명한테는 하나의 안식처였다라는 얘기를 아주 어, 이런 스토리를 어, 싣고 있고, 이재명 후보가 프랑스의 과학소설 작가인 쥘 베른 작품을 탐독했다는 내용도 싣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십 대 때 학업을 중단하고 성남 상대원 시장에서 시계공장에서 일한 거, 그리고 프레스머신에 손목이 눌려갖고 산업재해를 당한 얘기, 이런 것들이 다 실려 있고요. 그리고 임금을 주지 않는 비양심적인 상사에게 종종 인질로 잡혔다라는 얘기도 어, 지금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모든 게 본인의 실수이자 책임이라 생각했는데 대학생이 되고 나서부터는 아, 이게 내 문제가 아니고 사회의 구조적 문제다, 이런 식의 어, 문제점을 깨닫게 됐고, 다른 사람들이 나 같은 삶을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겠다, 이런 다짐의 계기가 됐다는 얘기도 또 어, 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이, 어, 자수성가, 이러한 스토리는요, 어, 대한민국이 육이오 전쟁을 거쳐서 삼성전자라든가 현대차, 아, 그리고 케이팝을 보유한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으로 성장한 스토리하고 비슷하다, 아, 이런 내용도 싣고 있어요. 예. 자, 이 얘기는 전부 이제 윤석열 후보에 대한 비교 우위를 가지고 있다, 이런 거를 강조 부각시키기 위한 취지에서 한 것 같고요. 그리고 타임지는 또 부정적인 얘기도 싣고 있어요. 아들의 불법 도박 문제, 그 다음에 김혜경의 불법 의전 문제, 어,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대장동 사태와 관련해서 세 명이 죽은 거, 이런 것도 전부 싣고 있는데요. 다만 이 대장동 스캔들, 여기에 관해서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요, 후보와 연관됐다라고 하는 것은 예, 전혀 가짜뉴스다라고 반박한 내용까지도 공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교안보 문제와 관해서는요, 이 후보는 당선될 경우에 국가의 안전을 위해 베이징과 더 가깝게 일해야 한다, 이렇게 믿었는데요. 그러면서 상호 이익을 위해 중국과 함께 성장하고 협력관계를 늘리는 거 중요하다. 그러면서도 필요할 때는 우리의 목소리를 낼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건 기본적인 시각이요. 아니, 당연히 필요할 때 목소리 내야지. 그렇지 않으면 노예 국가죠. 이건 너무나 기본인 거고, 문제는 바로 뭐래요? 국가 안전을 위해서 중국과 가까워한다. 이거는 기본적인 외교가 뭔지 안보가 뭔지조차도 모르는 아주 무식의 극치예요.
안보를 위한다면 일단 누구하고 가깝게 해야 돼. 무조건 하고 미국하고 가깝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누구하고 가깝게 해야 돼. 또 일본하고 가깝게 해야 돼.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권이 무너뜨리는 한미일 삼각협력관계를 복원시키는 거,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돼요. 그런데 안전을 위해서 중국과 가까이 얘기한다. 지금 북한은요, 안전을 위해서 누구하고 일을 합니까? 중국과 러시아하고 일을 해요. 그러니까 북중러 삼각관계라고 하잖아요. 여기에 그러면 지금 문재인도 거기에 딱 발을 걸쳐놨잖아요. 이재명은 그보다 더 깊게 발을 걸쳐 놓겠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한테 우리가 외교 안보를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요, 이 선제타격 얘기했잖아요. 이거와 관련해서 대부분의 전쟁은 국익 때문이 아니라 감정 싸움에서 비롯된다. 그래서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킬 수 있는 불필요한 자극은 하지 않는다. 안 해야 된다. 그리고 대일관계에 관해서는요, 이 역사와 경제는 분리하자. 자, 그래서 대일관계 뭐, 그, 뭐, 그건 그렇다고 쳐요. 역사와 아, 경제 분리하는 거 옳은 얘기예요. 근데 전쟁은 말이죠, 기본적으로 국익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감정, 기분 나쁘다고 전쟁하는 나라 없어요. 자, 이게 이러한 인식, 그러니까 선제타격의 의미도 몰라가지고 무조건 반대하는 거예요. 타격 얘기가 들으니까. 선제타격은요, 예방타격하고 달라요. 예방타격은 아무 때나, 예, 아무 때나 내가 김정은을 때리고, 때릴, 때리는 것이 필요하다, 공격하는 게 필요하다, 이럴 때 에, 먼저 타격을 가는 것이 예방타격이에요. 그러나 선제타격은 예방타격하고 달라요. 선제타격은 정말 북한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는 징후가 명확히 포착됐을 때 한해서 제한적으로 먼저 타격을 해서 우리한테 핵미사일이 날라오는 것을 막는 거, 이게 선제 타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 안전을 위해서 중국과 더 가깝게 해야 된다는 거하고 국익 때문에 전쟁이 아니고 감정 때문에 일어나는 걸 보면, 예, 김정은이가요, 아, 저 김정은이 아니라 이재명 후보가 얼마나 무식한지 한마디로 입증이 되는 대목입니다. 자, 이거 뭐 참 흥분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이런 사람이 대, 대한민국 대통령 외교안보의 총사령관이 되겠다는데 참 기가 막힙니다. 예. 그 다음에는 삼십 대 이 원자로 연구원이 윤석열 후보의 찬조 출연에 나섰어요. 왜 그러냐?
이 탈원자론자들의 주장, 음모, 이거 잘못됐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국민들한테 원전이 왜 필요한지 잘 설명했으면 이 탈원전 같은 거 막을 수 있었는데 못 막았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반성 차원에서 김지희 씨라는 분인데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선임연구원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의 찬조 연설자로 나섰습니다. 자, 언제부터 그러면 윤석열 후보하고 인연을 맺었느냐? 작년 칠월 달에 윤석열 후보가 카이스트 방문했을 때 처음으로 만났는데 아주 센 이미지만 갖고 있었는데 대화를 해보니까 원전 기술에 대해서 굉장히 공부도 많이 했고 잘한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그때부터 인연을 맺어가지고 장예찬 청년특보가 운영하는 청년 싱크탱크 상상 이십삼에 참여해서 지금, 어, 윤석열 후보를 돕고 있어요. 그래서 윤 후보의 직속위원회인 내일을 위한 청년위원회 소속으로, 어, 이 젊은 연구원의 관점에서 원전에 관한 조언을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지금, 에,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오늘 밤 방송될 정강정책, 아, 내일이네요. 삼월 오일 연설에서는 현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한 원전업계의 붕괴, 기술 고사 이런 거를 강하게, 에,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수많은 인재들이 피와 땀으로 이뤄낸 원자력 국산화가 무너졌다. 그리고 연구원들은 완전히 이제 원전 마피아가 됐다. 그래서 중단된 신한울 삼, 사, 오 개월로 인해서 두산 중공, 중공업이나 일, 이 차 원전 부품 생산 업체들이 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정부는 손을 놓고 있다. 따라서 즉시 원전 건설 재개하겠다는 윤 후보 정책 꼭 필요하다. 나이와 성별의 편견 없이 전문가의 의견을 경청하는 윤 후보의 모습을 국민들이 지지해 줬으면 좋겠다. 이러한 입장문을 내놓았습니다. 예. 자, 이제는 이 백범 선생, 예, 그야말로 이 증손자는요, 이재명 후보를 돕고 있고 증손녀는, 어, 윤석열 후보를 돕고 있습니다. 어, 김용만 씨인데요, 증손자. 지금 역사 정명특별위원장을 맡고 있고요. 어, 증손녀 김용 씨는 순천향대 의료 아이티공학과 연구교수인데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어, 선대본부 총괄특보단의 외교특보로 임명돼서 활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상당히 이례적이죠. 그러면서 김영 교수, 우리나라의 공정과 상식이 파괴됐고 위선과 역사 왜곡으로 민주주의 역사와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다. 안보를 최우선시해서 국민을 존중하고 나라를 회복시킬 대통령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공정하고 정의로운 윤 후보를 지지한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모두의 말씀을 드린 대로 어, 윤평중 어, 이 명예교수 한신대 우리가 바로 그 국민입니다. 이런 제목의 칼럼을 제가 전량 소개해 드릴게요. 정의 참칭한 문재인 정권 오 년 진보 귀족이 국민을 갈라치게 했다. 상처 입은 마음을 치유하는 것은 상식과 공정 회복의 첫 걸음이 된다. 따라서 자신과 후세를 위해서는 이제는 우리가 결정해야 할 역사적 순간에 와 있다. 투표 반드시 심판 투표를 하라. 이러한 주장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하나의 중요한 뉴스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요, 이러한 논리적인 흐름, 기승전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한 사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제가 하나씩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요, 제가 안 읽어드리면 이거 칼럼 읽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내서 한번 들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문재인 정권 오 년은 배반의 계절이었다. 정의를 잠식한 진보 귀족들의 불의가 우리 국민을 괴롭혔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일에 문재인 대통령 취임사는 빼어난 미문이다. 하지만 이십 대 대선을 앞두고 그 취임사를 다시 읽는 것은 매우 고통스럽다. 왜? 말과 행동이 너무 다르니까. 문 대통령은 국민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했는데 오 년 내내 분열, 갈등 정치로 일관했고 집권 세력의 국민 갈라치기가 한국 사회를 심리적 내전 상태에 빠뜨렸다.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문재인만큼 우리 국민을 갈라치게 한 대통령은 역대 없었다. 조금 생각이 똑같아요. 그리고 문 대통령은 대왕적 권력을 최대한 나누고 권력기관은 정치로부터 완전 독립시키겠다고 공언했다. 하지만 청와대 권력은 더 커졌다. 권력기관이 청와대에 완전히 종속되자 초법적 특권층이 발호했다. 조국 사태와 울산시장 부정선거는 빙산의 일각이다. 저에 대한 지지 여부와 상관없이 유능한 인재를 삼고, 삼고 소려하겠다는 공약은 극단적 편향 인사로 타락했다. 잘못한 일은 잘못했다고 말씀드리고 거짓으로 불리한 여론을 덮지 않겠다는 약속은 허공에 증발됐다. 집권 세력은 잘못을 인정하는 법이 없었고 불리한 여론은 거짓으로 덮었다. 국민의 마음을 의심, 암, 귀의 폐허로 만들었다.
또 권력의 위선과 무능에 국민은 질리고 말았다. 천문학적 돈을 뿌려도 민생은 파탄다. 파탄 상태다. 어용 언론과 시민단체의 프로파간다 머신 총출동에서도 여론은 냉담하다. 집권 세력은 이번 대선을 최악의 진흙탕 싸움으로 만들어 정치 혐오를 부추긴다. 민나 도로보데스, 모두가 도둑놈의 환멸 심리를 키워 대장동 도둑정치의 설계자이자 인허가 권자인 여당 후보를 엄호하고 정권 심판론을 희석시키기 위해서이다. 그럼에도 정권 교체 여론이 정권 유지 여론을 압도한다. 한국인이 가장 싫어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권력의 위선과 오만 방자함이다. 이기 때문이다. 무능한 민심에 놀란 대통령이 자기 스스로 성역화한 탈원전을 공개 부인하고 입법 독재를 일삼던 여당은 만장일치로 국민통합정부를 결의한다. 성만 민심 앞에 권력이 엎드렸다. 그러나 오 년 난정에 지친 국민은 집권 세력의 개과천선 신용을 믿지 않는다. 정치인들의 상습적 거짓말을 종이짱돌 투표용지로 징벌하려는 결의를 다집니다. 아주 멋지죠? 예. 이래서 심판선거를 해야 돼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빚은 세계사적 위기는 모래성 같은 문정권 외교안보의 실체를 폭로한다. 동북아 평화구조를 정착시켜 한반도 긴장 완화의 전기를 마련하겠다며 중국과 북한의 굽신거린 대가는 참담하다. 북한은 핵 장착 가능한, 핵 장착이 가능한 미사일을 수시로 발사해 한국을 핵 인질 취급한다. 신중화주의 패권국 중국은 한국의 핀란드화를 유도해서 우리를 국방으로 길들인다. 정권의 굴종 외교로 후진적 전체주의 국가 중국과 북한이 선진국 한국을 능멸할 때 국민은 분노한다. 유라시아 대륙 맹주로서 서양과 겨누려는 푸틴은 대유라시아주를 앞세워 동족 우크라이나를 침략했다. 우크라이나 국민의 영웅적 저항에 부딪히자 반인륜적 대량 살상 무기를 난사하고 서방을 핵무기로 위협한다. 이천이십일 년 노동당 규약에 국방력을 통한 조국 통일을 명기한 김정은은 푸틴의 핵 협박이 먹히는지 응시한다. 한반도는 원래 중국 역사의 일부였다. 한국인을 모욕한 시진핑은 우크라이나 침략을 미국이 용인하는지 주시하고 있다.
신중화주의와 유, 유라시아주의, 주체사상을 믿는 과대망상 독재자들의 핵무기가 포위하고 있는 한반도는 집권 세력이 맹신하는 당위적 평화주의의 허구성을 증언한다. 누구도 얕보지 못할 강력한 국방력과 굳건한 동맹관계로 조국을 지키는 자유시민들은 전쟁광 이기는커녕 진짜 평화의 수호자이다. 난세의 평화는 무장평화입니다. 천하 대란을 뚫고 대한민국이 미래로 나가려면 상처 입은 국민의 마음을 치유해야 한다. 사회적 신뢰와 상식을 회복하고 정의와 공정을 되살리는 것이, 되살리는 것이 첫걸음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정 실패 세력을 국민이 응징할 수밖에 없다. 수평적 정권 교체로 썩은 물을 갈아줘야 한다. 그것이 민주적 책임 정치의 척도이다. 오늘은 이십 대 대선 사전투표일입니다. 우리 자신과 후세를 위해 준엄한 종이 땅 짱돌을 던지는 날입니다. 역사의 결정적 순간입니다. 투표는 주권자인 국민의 장엄한 존재 증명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멋있죠? 예, 이거 한번 뭐 한 수십 번씩 읽어도 좋을 것 같아요. 주변 분들에게 이 칼럼 꼭 공유해 주십사. 각별히 제가 부탁 말씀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